바빈이 주사 잘 맞을 수 있어? 네. 다현이 주사 잘 맞을 수 있어? 네. 친구 안녕. 하연이가 병원 가고 나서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. 먼저 병원부터 갈 거예요. 여기요. 어? 하빈이 주사 잘 맞을 수 있어? 네. 어떻게 주사 맞어? 네. <laughs> 인터뷰질 <줄> 때. <laughs> 하연이 주사 잘 맞을 수 있어? 네. 저 어렸을 때부터 주사 맞은데 안 울었어요. 하긴 하연이 치과 치료 대도 되게 잘잡죠 네. 맞취했어요 음, 맞아요. <laughs> 괜찮네요. 자, 귀하고, 오퍼하고오퍼하고 오프, 닦코 고! 우와와 음. 우와 판선님 음. 우와! 음. 우와! 음. 와 음. 빨리 와아 하핑들 닦코기봐 엄마 봐 엄마 봐 와 <목소리> 어, 근데 진짜 아인아, 잘 받는다 하빈아, 주사 맞은 거 어땠어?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<laughs> 재밌었어? 하연이 어렵지 어려... 근데 솔직히 말해 아팠지? 하빈이는? 엄청은 아니지? 잘잘 재밌었어요 엄청은 아니고 어.. 조금 아프긴 해요 진짜요 <laughs> 너무 잘했어요 나장 안아팠어요 우리 혜안아팠어 하빈이 안 아파 안 <laughs> 안안오 우리 하빈이 대단해요 하빈이가 드려 음. 어떤 느낌이야? 독감 주사 맞으니까? 독감 주사 맞으니까? 안 맞은 느낌? 음, 안좋안 쪼만해요. 어, 괜찮아요? 맞으면 해요 네. 네. 좋아요. 와 멋져요. 잘했어요. 네. Yeah. <laughs> <laughs>